안녕하세요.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네, 여기는 대구 시내 동성로 반월당 제일교회입니다. 어, 제가 앞으로 이, 이, 이곳 근처에 맛집을 많이 소개할 건데요. 아무래도 오래된 골목이라서 굉장히 맛집이 많습니다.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이 지나가네요. 다시 바닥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약령시요, 약령시. 약령시가 왜 약령시냐면, 약령시. 예전에는 약전골목이라고, 어, 대구에 오래 사신 분들은 약전골목이라고 하면 굉장히 유명한 골목입니다. 한약방들이 굉장히 많고요. 한약방들이 많고요. 오늘은 어, 약령시에서 뭐 유명한 횟집도 많고 초밥집도 많고 많지만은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말 유명한 곳 콩나물 국밥집이랑 버섯탕집을 갈 건데요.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어, 문을 연접으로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약령시 골목으로 쭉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오시면 앞에 곽병원이 보이네요. 곽병원 맞은편 골목으로 오시면 됩니다. 맞은편 오셔서 첫 번째 골목에서 좌회전 하시면 전주식 콩나물 해장국밥. 네. 오, 농구 골대가 있네요. 참고로 저는 키가 백구십이라서 학창시절에 농구를 좀 했었습니다. 전주식 콩나물 해장국밥이고요. 인삼 콩나물 해장국 육천 원이고요. 콩나물 이렇게 잘 썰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실화입니까? 우와, 이건 뭐죠? 국밥에 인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약령시 골목답게 해장국의 끝판왕 인삼이 들어가 있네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와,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우리 친구의 콩나물 비빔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콩나물 비빔밥은 이게 고기 나오네요. 무엇보다도 국밥에 반찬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먹고 있는 중입니다. 제 구독자분이 왜 얼굴은 안 보여주고 음식만 보여주라 그러는데, 저는 먹방, 뭐 먹방도 물론 하겠지만 먹방 위주보다는 이렇게 숨어있는 맛집이나 대구의 맛집, 전국의 맛집을 소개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 못생긴 제 얼굴, 이런 얼굴보다는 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반찬들이 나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열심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도 열심히 먹다 보니까 바닥을 보이네요. 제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약간 소식가입니다. 소식, 맛집을 좋아하지만 소식가인데, 와, 정말 이 집은 버릴 게 없네요. 감자를 찍어서 왼손에 먹고 남은 감자도 먹고요. 마지막 국물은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드시는 센스. 이제 영상의 마지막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가 보입니다. 깨끗하게 다 먹었죠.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